안녕하세요, 영쌤입니다. 오늘은 차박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제 차박을 생각한 것은 작년부터 이제 차박을 해야겠다 생각을 했고요. 그 이유는 요즘 캠핑장 예약하는 게 너무 힘들더라고요. 가격도 많이 오른 데다가 또 가고 싶어도 캠핑장 예약이 안 되니까, 야, 이래가지고 캠핑 할 수 있을까 좀 걱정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생각해낸 게, 아, 그럼 이제 노지캠핑을 한번 시작해야겠다 생각을 하게 됐고요. 그 노지 캠핑에서 하면은 일단 텐트를 가지고 다니면은 너무 번거롭고, 또 이제 캠핑장처럼 사이트가 이렇게 딱 예약을 해서 갈 수 있는 그런 구조가 아니기 때문에 일단 편리하게 또 제한된 사이트에서 텐트를 구축하는 게 좀 쉽지 않아 보였어요. 그래서 일단 차박을 하는 게 낫겠다 생각을 했고, 차박을 하려면 그럼 무엇을 해야 될까 생각했는데, 저 같은 경우는 먼저 차량 구조 변경을 해야 했어요. 이제 차가 이제 그랜드 카니발 R인데 승합차이다 보니까 안에 좌석이 많이 들어가 있고, 그래서 그 삼 열과 사 열의 좌석을 탈거하고 다녀야 되는데 그냥 탈거하면은 불법이거든요. 구조 변경을 해야만 그 좌석을 탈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사 인승으로 구조 변경을 했어요. 그래서 승합에서 승용으로 구조 변경을 했고, 그 이제 안에 있는 좌석을 탈거를 우선 이제 탈거를 시작을 했죠. 근데 이제 가-, 제가 이제 간과했던 게 뭐냐면은, 제가 이 승합, 이 그랜드 카니발 R을 구입하고 타고 다닌 게 십 년이 넘었거든요. 이걸 구조 변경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보험료 산정이 다시 들어가더라고요. 승합으로 가지고 다닐 때 잘 보험을 이제 내고 이제 사고 없이 다녔기 때문에 이게 삼십만 원 중반까지 갔는데, 이게 승용으로 구조 변경을 하니까 승합으로 삼 년 이상 타고 다니면은 그런 것들이 모두 초기화가 되더라고요. 그 초기화되다 보니, 초기화가 되다 보니까 승용으로 다시 재가입을 하게 되면은 제가 처음에 가입했던 그 조건으로 가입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가격대, 보험료 가격이 백만 원 이상으로 넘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정말 이제 좀 멘붕이 왔습니다. 야, 이거 뭐, 어? 그 차박한다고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하는 걱정이 있었는데, 그래서 일단 이제 결심을 했기 때문에 구조 변경을 했고요. 또 하나는 제가 이제 승합으로 타고 다닐 때는 고속도로 전용 차선을 타고 다닐 수가 있었는데, 그때는 이제 육 인 이상만 타면 이제 고속도로를 탈 수가 있었어요. 근데 승용으로 이제 구조 변경을 하면은 고속도로에서 버스 전용 차선 타는 게 불가합니다. 이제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런 불편함도 있지만, 그래도 일단 그런 거 이제 모두 감수하고 저는 이제 승용으로 구조 변경을 했습니다. 이 차량 구조 변경을 하고 나니까 난방을 생각해야 되는데, 어, 이게 난방을 어떻게 해야 될까? 이제 텐트를 가지고 다닐 때는 난로를 가지고 난방을 하면 되는데, 차에서 난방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기존에 갖고 있던 난방 기구로는 이게 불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럼 꼬리형 텐트로 할까 생각을 했는데, 그러면 또 텐트 치는 것도 똑같고, 또 이 노지에서는 장소가 또 제한된 곳도 많이 있기 때문에, 아, 스텔스 차박을 해야 되는 게 낫지 않을까. 그래서 차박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무시동 히터를 알아보게 됐습니다. 이제 무시동 히터는 차에서 이제 내부에 장착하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외부로 밖에서 사용하는 이제 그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차 안에 내부에 설치하는 거는 비용도 많이 들고, 또 하나 걱정인 게 뭐냐면은 차를 타고 다니다가 이게 또 도로에서 약간의 이제 차에 무슨 충격이 가해지던지 또 제가 모르는 어떤 충격이 있을 때 일산화탄소 배출구가 틀어지거나 손상되는 경우가 있-, 저기 발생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렇게 되면은 이게 차량 안으로 일산화탄소가 들어오는데, 그건 제가 이제 알지 못하는 상황에서 발생하는 일이기 때문에 이게 안전에 되게 위험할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일단 내부에 매립하는 것은 이제 포기를 하고 이제 외부로 이제 해서 이제 장착을 하려고 했는데, 또 이제 외부로 장착하려다 보니까 무시동 히터는 일정량의 이제 전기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제 파워뱅크가 필요하고, 그거보다도 가장 제게 이제 거-, 저기 걸림돌이 된 게 이게 모터 소리예요. 이게 한번 소리를 들어봤더니 소리가 너무 시끄럽게 들려가지고, 저야 뭐 차박을 하면 모르겠지만 주변에 있는 분들에게 분명히 이게 피해가 갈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이제 그것도 이제 포기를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 걸 이제 알아보다가 이와타니 팬히터를 보게 되고, 아, 이게 진짜 차박에는 딱 알맞겠다 싶어서 이제 이와타니 팬히터를 구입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와타니 팬히터 같은 경우는 제가 저번 영상에서 이제 올려드린 게 있고요. 지금 팬히터를 가지고 이제 차박을 시작했는데, 일단 여러 가지 안전장치도 있고, 또 부탄가스 같은 경우는 이게 쉽게 또 연료를 구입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 등유 같은 경우는 이게 시월 초나 뭐 구월 말이나 시월 초 정도 이제 약간 이제 추워질 때 그때 이제 구입을 하려고 해도 이게 등유를 파는 이 주유소가 너무나 제한적으로 팔지 않은 곳이 많기 때문에 참 이게 그 원료를 구입하는 게 힘들었는데, 이와타니 팬히터는 부탄가스를 사용하다 보니까 뭐 언제 어디서나 제가 사용하고 싶을 때는 부탄가스를 이제 구입을 해서 장착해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편리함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도 괜찮을 것 같아서 팬히터를 이제 구입을 했습니다. 근데 이것도 이제 단점이 있는 게 뭐냐면, 부탄가스를 한 번, 이게 한번 익혀가지고 사용할 수 있게 돼 있기 때문에 이게 매번 이제 부탄가스를 갈아줘야 돼요. 그래서 이와타니 팬히터 같은 경우는 이게 화력을 이 단까지 조정할 수가 있는데, 뭐 일 단은 약으로 조정할 수 있고 또 하나는 표준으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약으로, 약으로 만약에 사용을 하게 되면은 한 두 시간 삼십, 두 시간 삼십 분 정도 사용이 가능하고, 이게 표준으로 생각, 사용을 하면 한 시간 사십 분 사용하게 그렇게 이제 사용 설명서에도 이렇게 나와 있는데, 딱 그 시간이 진짜 얼추 이제 들어맞더라고요. 뭐 약으로 틀었을 때 두 시간 반마다 이걸 매번 이제 부탄가스를 바꿔 껴야 되는데, 이거는 또 잠자다가 일어나서 매번 낄 수도 없는 거고 너무나 힘들더라고요. 저는 이제 분배기 같은 경우는 아직 검증되지도 않은 거고 그래서 좀 걱정을 하고 이제 구입을 안 했는데, 이와타니 팬히터를 사용하다 보면은 분배기 없이는 사용하는 게 좀 힘들다고 생각해서 이제 분배기를 구입하게 됐고요. 저 같은 경우는 뚱뚱이로 사용해서 세 개를 이제 사용을 해봤는데, 거기에 약으로 한 일곱 시간 사십 분 정도 사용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사용 설명서와 거의 비슷하게 그렇게 연료가 나오는 것 같고요. 이제 조금 더 이제 추워지면 이제 강으로 틀어봐야 되는데, 아마 세 개를 연결해서 사용을 하면은 여섯 시간 정도 사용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이와타니 팬히터 같은 경우는 진짜 추운 동계에도 분명히 사용이 가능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게 정말 간절기까지는 가능하지만 이게 추운 동계로 되면은 이와타니 팬히터로는 난방이 차박에서도 이 난방이 쉽지가 않습니다. 이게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은 차 안에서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곳에서 한기가 엄청 많이 들어옵니다. 그게 이제 사람들이 생각하면은 텐트보다 차가 훨씬 더 이렇게 뭐 철로 만들어지고 내부 안으로 들어오면은 따뜻할 것 같이 생각이 되는데, 텐트, 차라리 텐트가 훨씬 난방하기가 편해요. 왜냐면 텐트 같은 경우는 그래도 천, 그, 그 텐트 천으로 가릴 것을 전부 다 가리기 때문에 한기가 들어오는 것을 웬만하면 좀 막아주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게 어디서 한기가 들어오는지 알 수 없을 정도로 한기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생각해 보면은 겨울에 차를 탔을 때 밖에 있다가 차를 타면은 뭐 밖에 있거나 차를 타거나 히터를 돌리지 않으면은 그 추위가 똑같다는 걸 느낄 때가 많을 겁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차 안에서는 우리가 모르는 곳에서 계속해서 한기가 들어오기 때문이거든요. 그러면 히터를 돌려가지고 이와타니 팬히터를 돌리면은 이 한기 때문에 이 팬이 돌아가더라도 그, 시-, 그 따뜻함을 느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동계를 만약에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 그러면은 이와타니 팬히터 같은 경우는 저는 이너 텐트를 해서 어느 정도 한기를 막아주고 사용해야 난방이 좀 가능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되고요. 뭐 다른 이제 뭐 무시동 히터 같은 경우는 좀, 좀 더 강하게 돌아가니까 그러면 이제 좀 더 난방이 더 효율적이지 않을까, 동, 이제 동계를 만약에 생각하신다면은 그렇게 생각을 하고, 만약에 이와타니 팬히터를 사용해야겠다 그러면은 이너 텐트로 어느 정도 차량 안쪽으로 들어오는 흡입되는 한기를 어느 정도 막아줘야 이게 사는 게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두 번째는 전기장판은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차량에서 가만히 누워 있으면은 이게 등 쪽으로 굉장히 한기가 올라오기 때문에 이게 추워서 잠을 잘 잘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전기장판은 어느 정도 돌려줘야 되고요. 또 전기장판도 마찬가지로 차에 어느 정도 한기를 막지 못하면은 전기장판을 돌려도 등에 따뜻함을 느끼지를 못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전기장판을 사용을 하더라도 아까 말씀드렸지만 한기는 어느 정도 막아줘야 또 전기장판도 제대로 그 작동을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 안에 이제 그 유리에서 나오는 한기도 또 굉장히 장난이 아니게 그 추위가 많이 유리를 통해서도 들어옵니다. 그래서 그 유리를 좀 막아줘야 되는데, 그래서 저는 이제 그거를 단열재를 사용을 해가지고 이제 집에서 사용하던 옛날에 단열재가 있었는데 이제 바닥에다 까는 단열재인데 그거 이제 사용하지 않아서 그거 이제 재단을 해가지고 차에 맞춰서 재단을 해서 이제 사용을 했는데 확실히 이게 온도가 떨어집니다. 아, 온도가 좀 올라갑니다. 그래서 좀 따뜻하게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차박을 하신 분들은 그건 좀 필수적으로 하셔야 돼요. 만약에 그렇게 하지 않으면은 유리에서 들어오는 냉기도 장난 아니게 또 춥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일단은 좀 막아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한기를 좀 막아줘야겠다 그러면 커튼도 한번 사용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저도 이제 커튼을 해가지고 차에다 이제 장착을 해가지고 했는데 뭐 어느 정도 한기를 막아지더라고요. 그렇다고 해서 뭐 효과적으로 커튼을 했을 때 뭐 드라마틱하게 뭐 이렇게 한기가 막아지는 건 아닌데, 그래도 어느 정도 그래도 한기를 막는 데는 효과적이기 때문에 커튼을 꼭 사용을 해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그 차량에 화장실 꼭 필요합니다. 노지 캠핑이나 이렇게 가보시면은 진짜 화장실이 엄청 더럽습니다. 그래서 만약 화장실이 없이 거기 가시게 되면은 아마 노지캠핑 하다가 바로 포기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화장실을 좀 사용하시는 게 좋고요. 저희 같은 경우는 포타포티를 지금 구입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 확실히 이제 되게 사용하기가 좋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차 안에다 이렇게 장치를 해서 사용을 하는데, 어쨌든 이제 텐트를 밖에다 설치해서 이제 사용하시는 분도 좀 계-, 계시는데, 그 화장실 텐트를 피고 이제 그 안에서 사용하시는데, 이 여름에 되면은 그쪽 안으로 벌레들이 엄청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이제 <laughs> 화장실 그 사용으로 들어가다 보면 이제 깜짝 놀라실 경우도 많이 있는데, 그 안에다가 만약에 모기향을 피워놓던지 무슨 다른 조치를 취하지 않으면은 굉장히 이제 사용하기 좀 불편한 면이 있고요. 특히 여름에 그렇고요. 그 다음에 어쨌든 소리가 좀 텐트 아니다 보니까 소리가 들리는 부분이 있어서 조금 여성분들 같은 경우도 좀 그런 부분이 신경이 많이 쓰일 수 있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차에다 그냥 설치하고 사용하기 때문에 이게 뭐 외부로 뭐 소리가 들리든지 뭐 이런 걱정을 하지 않습니다. 또 벌레가 들어오거나 이런 걱정하지 않고 더 편하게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 포타포티는 한번 구입을 해서 사용해 보시는 게 되게 좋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 그리고 파워뱅크도 구입을 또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파워뱅크 같은 경우는 일 박 정도 하신다 그러면 백 암페어 정도는 있어야 되고, 만약에 이 박 정도 생각하고 있다 그러면 이백 암페어는 사용하셔야 되는데, 사실 백 암페어부터 파워뱅크의 가격이 굉장히 많이 올라갑니다. 이게 백 암페어가 아니라 일반적으로 그냥 가지고 다니, 다니시는 그 보조 배터리를 이제 사람들이 가지고 다니는데, 그거 보면은 보조 배터리 그 작은 거 보면은 이제 뭐 육만 밀리암페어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 것들이 있거든요. 암페어로 따지면 육십 암페어인데, 사실 이렇게 생각하면 백 암페어가 있는데 육십 암페어면 어 그럼 충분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시잖아요. 이게 문제는 뭐냐면은 이게 몇 볼트를 사용하냐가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다니는 파워뱅크는 일반적으로 십이 볼트를 많이 사용을 하고 계시고요. 또 요즘은 이십사 볼트짜리 파워뱅크도 있는데, 대부분 그런 보조 배터리에서 육만 밀리암페어 이렇게 나와 있는 것들은 육십 암페어라고 그러면 굉장히 많이 좀 사용할 수 있을 것처럼 느껴지지만, 이게 볼트를 보면 삼 점 오 볼트 정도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사용하는 일반적인 어떠한 그 뭐 전기장판이나 이런 거 그렇게 사용할 수 있게 이렇게 제작돼서 나온 것들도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시간을 많이 사용할 수 없고, 또 뭐냐면 따뜻하지가 않습니다, 거의. 그래서 그냥 이제 따뜻한 곳에 있어서 틀어면은 웬만큼 이렇게 따뜻함을 느낄 수 있을지 모르지만, 이제 차박같이 이제 진짜 추운 날, 한기가 많이 느껴지는 날 사용하게 되면 거의 뭐 따뜻함을 느낄 수 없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좀 용량이 큰 파워뱅크를 하나, 피-, 하나 정도는 필요하고요. 저는 이백 암페어 정도는 있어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제가 사용, 사용하고 있는 전기장판 같은 경우 이게 백 와트를 이제 사용을 하거든요. 십이 볼트에 백 와트짜리인데, 이게 백 와트면은 이 저기 이백 암페어 파, 파워뱅크를 사용하게 되면은 요게 한 하루 열 시간 정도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총 이제 이틀 사용하게 되면은 이십 시간을 사용하는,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네, 그 정도 저희들은 생각을 하고 이백 암페어 이제 이상 되는 그 파워뱅크를 이제 구입하게 됐는데요. 이제 라이트 같은 경우도 이제 충전도 해야 되고 뭐 휴대폰 충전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백 암페어 정도는 있어야 그래도 어느 정도 차박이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또 소켓에 들어가는 시거잭 같은 경우도 용량이 또 다릅니다. 그래서 다음번엔 제가 어떤 파워뱅크를 고르는 게 좋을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도 뭐 전문가는 아니지만 그래도 제가 이제 파워뱅크를 좀 이제 구입을 해서 사용해 보면서 여러 가지 이제 부분들에 대해서 한번 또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차에 저기 방전된 배터리를 다시 이제 시동 켜줄 수 있는 그런 파워뱅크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들이 보면은 대부분 차가 방전되면은 아저씨들 부르면은 봐가지고 배터리 가져와서 그 배터리 연결시켜 가지고 차를, 차를 갖다 시동을 켜, 저기 다시 켤 수 있게 해주잖아요. 그런 기능을 파워뱅크가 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도 한번 생각을 해서 저도 이제 나중에 한번 장착을 해볼까 생각을 하고요. 여러분들도 그런 파워뱅크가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생각 그런 거 구입을 해서 사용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그 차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고요. 저는 이제 차박할 때 작년에 간절기 때까지는 괜찮았었는데, 저는 이제 동계 캠핑을 좋아하는데 극동계까지 차박을 하면서 좀 여러 가지 시행착오도 있고 또 여러 가지 힘든 점도 많아가지고 저는 이제 루프탑 텐트를 또 설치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루프탑 이제 다음번에는 루프탑 텐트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 거고요. 루프탑 텐트에는 또 어떤 것이 있고 또 어떤 것이 나에게 맞는지, 또 루프탑 텐트에 대해서 또 여러 가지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저도 골랐을 때 또 생각을 못하고 또 구매한 것이 좀 있어요. 그래서 좀 후회스러운 부분도 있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실패 없이 루프탑 텐트도 잘 구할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도 한번 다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그래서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요. 또 나가실 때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요. 네, 이상 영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